또 시작이네, 또 시작이요. 아?
에이.
뭐요? 너요?
쥐방울만한 놈이.
금, 희. 금이를 또.
뉴스 뉴스 빅뉴스. 서울서 전학생이 왔는디 정윤이, 유진, 장미 뺨친다니까.
영숙이가 찾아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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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네가 그렇게 여자애들 잘 꼬신다며? 근데 왜 나는 안 꼬시는겨? 이따가 아지트에서 여덟 시에 보자. 뭐요?
아니 저기 중길이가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겼다고 그쪽한테 전해달라고 하네.
씨. 야!
아, 영숙이 왜 이래?
이 새끼가, 이 새끼가! 뭘, 뭘 봐, 이 새끼야, 씨! 어, 어제는 왜 안 나온 거야?
너는 광식이 거잖여.
누가 그려? 자하고 나하고는 그냥 전략적 동맹이요.
안녕하세요. 내 우리 영숙이하고 지금 뭐 했어?
아무 짓도 아니었는데.
이런 씨.
볼일 다 봤으면 가자.
조심해. 어디요?
아이, 아이 뭐요? 딴 데도 자리 많은데 왜 여기 앉는겨?
소희 그냥 기다리는겨? 안 온대?
야가 그래? 안 온다고?
너 배 어디가 좋은겨?
예쁘지 않아요. 근데 머리는 왜 그래? 어? 이거 놓고 가면 디?
이? 저거 소나기 아니요?
아유, 왜 그래? 아유, 뭔 일이야? 어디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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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어? 아유, 아유, 이거 거머리 아니야 이거. 아유, 가만 있어. 날! 독이 퍼지면 큰일이구만 이거.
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뭐, 왜, 왜 이래? 뭐 하는 거야?
아유, 가만 있어. 다리 잘려 이거.
저 씨불년이 저거.
드디어 빠는구먼.
응? 뭐요?
지난번에 고맙다는 인사도 제대로 못하고 해서 선물이야.
<laughs> 아이 참, 뭐 그깟 일로다가 그냥 그 아휴, 뭐 손수건 같 손 손수건 아닌데. 이야, 이거 죽이는디. 아.
응? 아, 인연이 뒷구녕이 막혔나? 얼른 누우라고. 아이고, 아, 얼른 누우라니까.
야, 안 열려! 안 열린다고!
원래 인연이 왜 이런데야?
뭐야?
응?
오, 아, 오, 야, 이거 언제 언제 뒤집혔다냐? 원래는 이게 이건 뒤.
나 갈래.
아, 저. 아.
좋구만.
너 근데 폐병이라며. 담배 피냐?
못 본 걸로 했으면 좋겠다.
뭐를?
봤잖아, 다. 나 여기서 조용히 있다 가고 싶거든. 네가 좀 도와줘야겠다.
내가 왜?
아, 나 씨발.
뭐라고?
잠깐만. 씨발년!
아! 씨발, 야! 와, 안 놔? 놔, 씨!
뭐 하는 거야? 야, 박영숙이!
야, 왜 이래? 너 일어나. 야!
뭐 하는 거야?
옷 다 벗겨놓고 씨. 괜찮아?
그냥 애들 싸움이 아니니까 이러죠. 교직생활 삼십삼 년 만에 이런 거 조댕기는 여학생은 처음 봤구만요, 내가.
아이고, 흉기 수준이야 아주.
어쩔 건데? 어쩔 건데, 이 거지 같은 놈아. 이 갈비년에 한번 다녀라, 이 거지 같은 새끼야.
야, 이거 씨발, 그만이요! 뭐, 잡부집 딸의 자랑이요? 이딴 학교 관두면 될 거 아니여.
보자. 오늘 준비물이 색종이, 가위, 컴퍼스. 뭐요? 이 컴퍼스구먼.
뭐야?
난 또 있어. 가자.
괜찮냐? 뭐요? 아니, 최 사장 그 새끼가 너한테까지 손 댕겨?
아, 뭐야, 왜 이래?
아니, 아니 몇 대나 맞은겨 봐봐.
아, 됐어, 나.
아이, 그, 그 새끼는 여자를 때리고 그래. 이씨, 진짜 확 그냥 씨.
가서 복수해줄 것도 아니면서 지랄이요.
그러니까.
그, 이제 가라.
네?
어머, 계속 같이 있어줄게요?
그래, 뭐 나 갈 테니까 쉬어.
가라.
내게 사랑은 너무 써. 아직 전 어리거든요. 영화를 보면 온종일 우울해요. 거리에서 한 번 마주친 눈빛이 아직 만약에 사랑에 빠진다면 온통 그 모습뿐일 거예요.
잠깐만! 잠깐만! 아니, 아니요. 아니, 내 얘기 좀 들어.
비켜.
이겨!
남자요, 남자 멋있어. 아우.
씨발 뭐 상도덕도 없는겨? 응?
됐고 저 강준길이만 넘겨. 그럼 조용히 갈 테니까. 그래도 내 여자를 농락했으면 사내로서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니야?
준길아, 진짜요?
아, 아니요, 그런.
가자. 강준길이 씨발 거.
오, 아, 나 진짜 그랬다, 야, 야, 개새끼야! 이 씨발 진짜.
아, 영수가. 오, 씨발.
네가 여기 왜 온 거야?
뭐 하는 거요?
아, 보면 몰라. 너를 건드렸으니까 죗값은 치러야지 않겠어?
까는 소리 하지 마라, 이 씨발놈아.
나도 널 보면 가슴이 두근거린 적이 있었구먼. 헌데 우리 아버지가 니네 집에 들락거리면서 니네 엄마하고 그렇고 그런 사이인 것 같아가지고 접었어.
그래요? 난 그런 것도 다 뛰어넘었는데.
뭐라고?
어, 아, 야, 너 꼴이 이게 뭐요? 어.
너 아직도 나 좋아해?
응.
그럼 광식이 그 새끼 죽이고 와.
뭐야? 칼이요? 나 죽이러 왔냐? 그럼 죽여. 찔러. 지금부터 일부터 오십까지 센다.
네?
시작.
하나,
또.
둘.
어제 그 새끼가 날 찾아왔더라고. 죽이겠다고. 칼까지 들고서.
가라. 난 다 끝난 일이니까.
그래요? 그럼 내가 그 새끼 죽여도 되지?
야, 원하는 게 뭐여?
뭐 하는겨? 에? 캄캄하게 불도 안 켜고 뭐 하는겨?
아, 나가요.
네 요사이 도대체 뭐 하고 댕기는겨? 너 얼굴 왜 그래요? 너 기집애들 싸돌아다니다가 이제는 주먹질까지 하고 댕기는겨?
아버지가 그런 소리 할 자격이나 있어요? 지나가던 개가 웃어요.
네 뭐라 그런겨?
지가 뭐 틀린 말 했죠? 아버지 바람기 때문에 우리 엄니도 집 나간 거잖아요. 아버지 피가 어디 가요? 씨발. 아버지 당신의 발로 우리 엄니한테 미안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새끼야.
씨.
야, 이 미친 새끼야, 이게 뭐하는 짓이여? 이? 씨발, 이 정신 나간 놈아. 너 아직도 아버지 때문에 엄니가 집 나간 줄 아는겨? 엄니 바람 났어. 바람 나서 나간겨. 니놈 새끼 힘들어할까봐 아버지가 거짓말하는겨. 모르겠어? 그럼 아버지 방 가서 옷장 한번 봐. 아버지가 하루하루를 얼마나 힘들게 살아가는지.
뭔 일이야?
중길아, 아니, 아유, 자가 왜 저런디야? 아이고, 저 중길아, 아니, 아이고 저 아, 중길아, 어? 중길아, 뭔 일이여? 예? 너, 너 왜 그러는겨? 예? 내다 버렸는데 언제 이걸 또 갖다 걸어놨디야? 아이고, 이게 웬수여, 재수댁이여.
아, 냅둬요, 어머니!
뭐야? 뭐냐고. 아이씨. 눈 떠라. 걔는 눈 하나 깜짝 안 하던데. 너 같은 게 뭐 좋다고 영숙이는 저를 던졌대야?
야, 강준길이, 나 너 건들면 안 되니까 그냥 가라.
영숙이가 준길이 살리기 위해서 말이야.
뭘로?
이 손을 놔 말어.
놔라 이 씨발놈아.
야, 중길아!
준길아, 나 도망가는 거 아니여. 난 네 말고는 한 번도 뭐가 되고 싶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더라. 그래서 인자라도 찾아보려고. 그런 배 탄다고 지랄하고 다니지 말고 이 책으로 공부나요. 넌 될 거요. 난 진짜 그렇게 생각해. 알겠지?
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.